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어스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리에 새로 오픈한 전원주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세대는 일 차가 여섯 세대, 지금 이 차분 새로 오픈을 해서 이 차가 열세 세대에서 총 열아홉 세대 단정성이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대지는 백이십 평, 전용 대지가 백 평이고요. 도로지분 이십 평, 건축 연면적은 일, 이, 삼 층 구조로 해서 오십팔 평입니다. 외관은 고급스럽게 현무암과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너무 예쁘게 나온 전원주택이고요. 지금 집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에는 다 현무암 석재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잔디와 디딤돌, 조경수가 다 심어져 있어서 따로 뭐 별도로 꾸미지 않으셔도 예쁘게 정원이 꾸며져 있습니다. 마당에서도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신발장 네 칸, 또 좌측으로는 일가조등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중 연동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문 안으로 바로 들어갔을 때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요. 네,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음, 거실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거실의 바닥은 밝은 톤의 폴리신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네요.
거실의 천정과 좌측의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의 아트월 공간에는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픽스창 공간이 있는데요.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픽스창 공간에는 아웃라인에 자작나무로 아늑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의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자작나무 방향으로 픽스창에는 동향이고요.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은 북향입니다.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실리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넓은 전원주택, 마당이 너무 조경수와 잔디하고 디딤돌로 마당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바라보이시는 주방 공간이 십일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다 네이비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 되어 있고요. 이 조리대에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식탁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예쁜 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의 식탁 밑으로 식탁 뭐 팔 인용이든 십 인용 놓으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식탁에도 벽면에 대리석 느낌 나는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이렇게 창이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요. 우측에는 키 큰 장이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 좀 편하게 되어 있고요. 또 밥통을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근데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네요. 한샘거의 치킨바우 제품으로 고급스러운 주방 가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엘지 광파 오븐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도 한샘걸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도장으로, 네이비 칼라 도장으로 외관이 되어 있어서 식기세척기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사각 스퀘어로 되어 있고요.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매립되어 있고요. 네, 좌측에도 인덕션 상구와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이렇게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원목 느낌 나는 슬라이더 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세탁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고요. 린나이 일 등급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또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끔 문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쪽 공간에 빨래를 넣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계단 밑에 공간으로 게스트 욕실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변기와 세면대가, <laughs> 작은 세면대가 되어 있는데 귀엽네요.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스트 욕실이 있고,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이 층으로 올라왔을 때 좌측에 안방 공간이 있고요. 우측으로 작은 방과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 공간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바로 안으로 들어왔을 때 좌측에 붙박이장이 아홉 칸 정도 짜져 있고요. 안방에서도 이렇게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습니다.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파우더룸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원목으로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더 문 열고 안으로 들어갔을 때 우측에 파우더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삼성 거 스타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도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 두 칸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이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하는 스타일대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도 슬라이드 문으로 열고 들어가면 욕조가 넓게 되어 있고요. 목조 바로 위에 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 좌측으로 보시면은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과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세면대가 나란히 두 개 되어 있어요. 근데 세면대가 도기로 예쁘게 되어 있네요. 그 수납장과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 욕실의 벽면에는 원목 느낌 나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욕실 분위기가 훨씬 더 아늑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발코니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티테이블 놓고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고요. 이 층에 작은 방 공간입니다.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의 채광이 좋습니다. 작은 방인데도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과 샤워 파티션, 세면대와 변기, 비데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공간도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벽면에도 다 자작나무로 시공되어 있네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멀티룸 공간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에 올라왔을 때 우측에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멀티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향창입니다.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이 넓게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실 공간이고요. 이쪽에 이제 식탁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따로 뭐 사무실처럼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 놓으셔도 공간 충분하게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삼 층에서 이용할 수 있게끔 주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과 인덕션 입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좌측에는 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이 넓게 되어 있어요. 샤워 수전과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세면대와 변기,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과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삼 층에서 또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공간도 관리하기 편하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에 다 라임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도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리에 있는 전원주택 안내드렸고요. 이 전원주택에서는 초등학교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 광역버스 정류장도 도보 오 분 거리에 강남 사당역 광화문 분당 판교 가는 노선이 다양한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전원주택인데 입지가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도보로 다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가 좋은 전원주택이고요. 이 현장의 자세한 사항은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